안녕하세요. 모힐의원 홍주형 원장입니다. 아, 오늘은 실제 환자분을 대상으로 실제 디자인을 하는 것을 보여드릴 텐데요. 아, 이십 대 초반 여성분이시고 이제 M자 라인 조금 있으신데 전체적으로 이마가 조금 높으신 타입이세요. M자 라인 전체적인 라인 쪽에 어, 모발 밀도도 많이 떨어지고요. 아, 이럴 경우 사실은 이제 환자분의 니즈가 굉장히 중요한데 이분은 이마 라인을 살짝 내리면서 M자 라인을 가리길 원하시거든요. 그래서 대략적인 높이는 우리 중심 부위 피크가 있는 요 정도 레벨을 살리면서 대략 이 정도 레벨로 잡으시면 아주 자연스럽게 라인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중요한 포인트는 이 옆쪽 라인에서 이 측면 부위를 약간 튀어나오게 하는 거거든요. 이게 없으면은 뭐가 문제냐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인형머리처럼 가발처럼 일자로 떨어지게 돼요. 그래서 우리 측면 부위 피크 포인트를 잘 살려서 디자인하는 게 중요하겠고요. 측면 부위 라인을 원하시면 이렇게 그 구렛나루까지 자연스럽게 연결되게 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정면 모습에서는 대략적인 높이는 여자분들이 뭐 육에서 육 점 오 정도 많이 잡으시는데요. 이마가 조금 높으신 분들은 칠까지 잡기도 하세요. 그 다음에 M자 라인은 안쪽까지, 그리고 여기 안쪽까지, 라인 안쪽까지 전반적으로 같이 보강을 해줘야 앞 라인이 전반적으로 살면서 자연스러운 라인이 형성되죠. 마지막으로 말씀드릴 거는 앞에 잔머리들을 좀 살리면서 기존의 뒷머리 중에서 가장 얇은 것들을 이런데, 그리고 실제로 약간 불규칙하게 포인트를 살리면서 디자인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한 요소가 되겠습니다. 네, 이상 모힐의원 홍주형 원장이었습니다.